집 앞에서 트램 기다리는 중이에요. 오늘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일찌감치 나왔습니다. 오늘의 OOTD. 제가 동네에서 좋아하는 카페 중 하나예요. 프리다. 엄청 감각적이거든요. 여기가 매일매일 그러니까 막 엄청 메뉴가 바뀌진 않는 것 같은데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sourdough 무조건 먹어야 돼. 너무 맛있고 oyster도 맛있어 보이네요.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He's coming back. Yeah, normally he's here, but he was just away. I'm actually staying in my place because he's in my.
예쁘다. 누가 왔어?
누군지 모르겠어.
택배인가?
택배는 아닐 것 같은데.
헐. Tableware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거에서 영감받은 건가?
아니, 근데 이런 거는 한 사람이 되게 많아. 근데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찍어?
그 스크린, 실크 스크린 하는 데 가서 찍어.
아.
I did this and this, not this one. This one was the previous one.
플리마켓에 음식을랑 음료를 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릇 사러 왔어요. 첫 이벤트로 지인들이랑 플리마켓을 한다고 해가지고 저를 초대해줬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국에서 가져온 옷들이 워낙 많았고 여기서도 또 사고 이러니까 안 입는 옷들이 계속 쌓여가가지고 그래서 버리기에는 좀 아깝고 갖고 있기는 또 좀 안 입는 것들 위주로, 근데 제가 정말 아끼는 것들로 좀 같이 나눠보려고 이렇게 잔뜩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패딩이 있고요. 이렇게 앞뒤로 입을 수 있는 건데 폴로의 이제 스포츠 라인이 따로 있는데 여기 옷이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폴로가 되게 클래식한 아이템들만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폴로가 워낙 그 스포츠 라인도 굉장히 힙하고 귀여운 게 많아서 이것도 정말 아끼는 아이템인데 저한테 살짝 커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남성분들이 입으시기 더 좋을 것 같은 스타일의 옷입니다. 저 패딩은 진짜 아직까지도 <laughs> 고민이긴 한데 일단 제일 최고가 50이고 나머지는 다 뭐 아우터랑 니트류는 40, 이거 팬츠랑 뭐 원피스, 뭐 티셔츠 30, 20 이렇게, 그리고 액세서리는 10으로 나눠봤어요. 그리고 신발도 따로 있어가지고 그것도 잘 챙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못 갖고 왔어. 와, 진짜 이런 거 귀엽다. 오간자? 한국 같네.
엄청 싸.
진짜. 너가 많이 사긴 했네.
엄청 싸긴 했어.
아, 우리 너 바지도 필요한데 이거 칼라트 바지 살까?
어, 칼라트야.
다 입었어. 아니, 우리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됐는데 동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네, 치즈 함박 스테이크랑 계란, 어제 먹다 남은 카레, 그리고 <laughs> 어제 만든 크루아상 해서 점심을 먹습니다. 지금 1차로 정리한 모자랑 그리고 이쪽은 상의. 아직 한 명이 더 옷을 가져올 거여가지고 더 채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가격표를 만듭니다. 준비 다 하고 쉬는 중이에요.
So your jackets?
음료 데코 중. 맛있겠다. 오, 라임까지.
우리도 제대로 먹어야지.
<laughs> 맞아, 하루 길다.
이런 거 됐다.
와.
이거 어디다 보여줘?
바이바이.
브이로그다.
<laughs> 기가 막히구만. 카메라를 이제 찾는구만. 바이바이 프리디. 수영을 시작했어요. 저 또 여름이니까 수영을 또 해줘야죠. 한국에 있을 때도 수영 자주 갔었는데 베를린도 수영장이 잘 돼 있다 해가지고 네, 처음 가보려고요. 짜란. 아침에 폭우가 내려가지고 좀 늦게 나왔는데 오늘 일요일이고 매월 첫째 주 첫 번째 일요일은 뮤지엄 데이예요. 그래서 미리 전주에 예약을 하면 일부 미술관들을 무료로 볼 수 있어가지고 오늘 무려 세 군데를 볼 예정입니다. 자, 지금 첫 번째 하우스 암 발세라는 곳이에요. 꽤 사람이 있네요. 여기는 시간제로 예약을 받아가지고 아무래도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관람 제한 인원을 둔 것 같아요. 여기 호수 앞에 가서 먹으려고요. 약간 또 흐려지긴 했는데 살짝 흐리지만 그런대로 분위기 있고 좋죠.
여기 보니까 도토리가 있어요. 도토리 맞겠죠, 이거? 이런 거? 도토리죠. 진짜 귀엽다. 도토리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바람 부니까 위에서 도토리 떨어져요. 약간 툭툭툭 소리 나시죠? 한번 들어가 보겠어요. 여기가 이 뮤지엄 옆에 있는 벤자민이라는 카페인데 되게 평이 좋더라고요. 음식이 괜찮은 것 같아요. 샐러드나 타르트 이런 거 팔던데 괜찮은 것 같아요. Have a filter. Last day였구만. 어머. 응.
언니 어떤 스타일의 그걸 좋아해?
나 지금은 산미 덜한 거.
산미 덜한 거?
어. 아, 근데 상관없어. 세린 픽으로 간다. 세린 픽으로 갈게.
아, 왜냐면 둘 다 맛있긴 한데 이게 좀
I love the smell. It's such a great coffee.
Yeah, okay.
Yeah.
5분 전까지 비가 왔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해가 납니다. 요상한 베를린 날씨예요.